상추 먹으면 벌어지는 일. 여러분이 몰랐던 상추의 미친 효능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혹시 오늘 상추 드셨나요? 이 평범해 보이는 초록잎이 우리 몸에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지 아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지금부터 상추가 우리 몸에서 벌이는 마법 같은 일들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꿀잠의 비밀을 품고 있는 상추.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은 천연 진정제 역할을 해서 긴장을 완화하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. 불면증으로 고생한다면 오늘 저녁 상추 한 접시 어떠세요? 두 번째, 기분까지 좋게 만드는 상추의 마법. 락투카리움은 진정 효과뿐만 아니라 신경 안정에도 도움을 줘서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줄여주는데 효과적이에요. 상추를 먹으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, 이제 아시겠죠? 세 번째, 뼈 건강의 수호자 상추. 상추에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비타민 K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. 우리 몸의 기둥, 뼈를 위해 상추를 챙겨 먹는 센스. 마지막으로 동안 피부의 비결 상추. 상추 속에는 베타카로틴과 각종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요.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피부 노화를 늦추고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먹는 화장품이 바로 상추네요. 자, 어떠세요? 그저 쌈 채소로만 생각했던 상추가 이렇게나 다양한 슈퍼파워를 가지고 있었다니 놀랍죠? 오늘부터 상추 마구마구 사랑해주세요. 다음에는 또 어떤 놀라운 식품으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.